뛰어. 그렇지. 야, 백곰 뛰어. 그렇지. 안녕하세요, 빠박입니다. 이 세븐 패밀리 채널은 빠기순이 자견 백곰 울프 금자 탱자가 태어나고 거진 성견이 된 다음에 일 년생 된 다음에 채널을 만들었기 때문에 세븐 패밀리에서 영상을 다 보셔봤자 전체 스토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얼마 전에도 댓글이 올라왔지만 패밀리 영상을 다 찾아봤는데 백곰이 자견들 강아지 때 영상을 못 찾겠네요. 여기 없습니다. 생후 일 년생 됐을 때부터 이 채널이 만들어졌고 그 전 영상을 보려면 빠박 채널에 가셔야 됩니다. 빠박 채널에 가셔서 재생 목록에서 진돗개 애들 가족 영상을 찾아서 거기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패밀리에서 처음 구독을 해서 삼 년을 시청하셔도 빠박 채널의 영상을 보지 않았으면 전체적인 스토리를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자면 부견 백곰이가 서열 일 위 백곰이가 그러니까 빠기순이 빼고 원조개들 빼고 그 아들들부터 설명을 하자면 그 아들들 형제들에서 서열 일 위가 백곰이잖아요. 백곰이가 강아지 때 금자 탱자가 생후 오십이 일에 서열싸움이 붙었는데 지금 분양간 사자 탱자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금자가 다구리를 맞아서 뒷다리가 마비가 옵니다. 그래서 순이차케유님이 데리고 가셔서 호전시켜서 보내주셨는데 그때 울프가 깐족거리면서 금자를 공격했었고 사자가 끼어들어서 금자를 심하게 공격해서 탱자가 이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울프는 사자가 막내야, 막내. 태어난 게 순번이. 근데 막내인데 울프가 셋째잖아요. 셋째인데 사자 뒤를 쫓아다니면서 좀 꼬봉짓을 했고, 그러니까 첫째가 백곰이, 둘째가 암컷 공주, 셋째가 울프, 넷째가 금자, 다섯째가 탱자, 막내가 사자. 그러니까 셋째가 여섯째 막내를 따라다니면서 꼬봉짓을 좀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육남매 중 제일 크게 태어난 게 첫째 백곰, 그리고 다섯째 사자입니다. 사자랑 백곰이가 태어날 때 크기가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사자를 만약에 제가 키웠으면 지금 몸무게가 삼십오 킬로그램대, 백곰이하고 몸무게가 똑같을 겁니다. 그러니까 육남매 중 제일 우량견이 백곰이하고 사자였다. 그래서 백곰이가 싸움에 끼어들지 않은 개는 백곰이하고 공주, 둘째 암컷 공주하고 첫째 수컷 백곰이만 싸움에 끼지 않았고 나머지가 다 싸움에 끼어들었어요. 그러니까 금자가 다구리를 맞습니다. 근데 그걸 백곰이가 지켜봤거든. 그 상황을. 그래서 금자가 순이 차케어님 집으로 가서 한 달 정도 케어를 받고 탱자가 분양을 가게 됩니다. 원래 금자를 제가 최시한 형님한테 분양하려고 금자를 예약하셨는데, 금자를 제가 왜 분양하려고 했냐 하면 시안이 형님이 개를 기르고 있다는 말을 안 했기 때문에 개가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왜 내가 탱자를 기르고 금자를 분양 보내려고 했냐면, 탱자는 정상적인 강아지였고 주인한테 애교가 많고 다른 개들하고 어울리고 정상적이었고, 금자가 약간 또라이, 강아지들하고 어울리지 않고 한쪽 구석에서 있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제가 판단했기 때문에, 우리 집은 개가 많잖아요. 그런 집에서는 금자가 그 올바르지 못해요. 분란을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개가 없는 집에 가야 돼요. 금자는 주인한테 잘하잖아요. 그런데 개들한테 또라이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금자를 분양 보내려고 했던 겁니다. 시안이 형님이 금자가 다리가 마비가 오는 바람에 제가 시안이 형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대리로 탱자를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탱자를 제가 키우려고 그랬었고 금자를 분양 보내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탱자가 분양 갔다가 사십오 일 만에 파양대에 왔는데, 파양대에 온 날 저녁에 왔잖아요. 그 새벽에 금자랑 싸움이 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내에서 싸움 붙는 걸 금자 탱자를 마당으로 집어던지면서 개들을 다 마당으로 내보냅니다. 빠기순이, 백곰, 울프. 거기서 부모견하고 백곰, 울프한테 백곰이가 끼어들었나 안 끼어들었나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엄마개, 아빠개, 빠기순이한테 다구리 맞습니다. 탱자가. 그 이유는 어찌됐건 금자는 삼십 일 만에 복귀를 해서 생활을 하고 있었고, 탱자가 분양이 갔잖아요. 그 금자보다 더 늦게 왔습니다. 우리 집에 복귀한 게. 그래서 개들이 생각할 때 탱자가 제일 마지막에 왔잖아요. 근데 개들이 생각할 때 마지막에 온 놈이 시끄럽게 분란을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금자랑 싸움 붙은 게. 그 백곰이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자가 싸움을 하면 무조건 금자 편을 듭니다. 금자랑 곰돌이랑 싸움 붙었을 때 백곰이가 곰돌이 또 응징했었어요. 탱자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또 곰돌이랑 순이랑 싸우면, 엄마개 순이랑 싸우면 순이 편을 들잖아요, 백곰이가. 무조건 금자 편 듭니다. 그러니까 금자가 몸무게가 제일 작거든요. 십육 킬로그램. 탱자는 지금 십구 킬로그램잖아요. 그러니까 백곰이가 끼어들지 않으면 탱자가 이길 겁니다. 금자한테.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 차이 나기 때문에 키도 크고 몸무게도 크고, 내 백곰이가 끼어들기 때문에 탱자가 무조건 져요. 금자한테 나, 나중에라도 수컷 곰돌이 흑표가 대든다 그럼 백곰이가 응징할 겁니다. 이길 수가 없어, 금자를. 무조건 백곰이가 편들어줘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금자가 다리 다쳐서 순이차큐님 집에 가기 전 전날 영상을 보면 개들이 금자랑 놀지 않습니다. 다리가 마비가 왔는데. 근데 백곰이가 금자 곁에서 붙어갖고 백곰이가 얼굴을 금자한테 기대고 이게 자주거든. 그러니까 왕따인 개를 좀 보듬어 준 게 백곰이에요. 그래서 금자가 영상 보면 맨날 여기 출입문에 나갈 때마다 백곰이 볼때기 물어뜯잖아요. 백곰이가 다 참아요. 다른 개가 만약에 백곰이 볼때기 물어뜯으면 응징할 겁니다. 근데 금자한테만 모든 거를 다 이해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금자한테 덤비는 개는 순이 빼고 엄마개 다 응징당합니다. 백곰이한테.
가만히 있어.